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휴가를 나와서 휴가에 나온 부엉이가 리뷰하는 오늘의 상품은 군대에서 쓰기 좋았던 물건들에 대한 상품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시작할 건데 일단 상품 리뷰는 뭐 언박싱 이런 건 없고 그냥 좋았던 물건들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좋았던 물건 첫 번째는 요 샤기 충전기를 준비해 봤습니다. 요게 이제 10,000A짜리 제품이고요. 네, 이거를 네이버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기능이 10,000A짜리 충전기고, 이제 키면은 이런 식으로 전원이 켜지고 시간을 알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배터리가 없다고 표시를 해주고, 두 번째 기능이 이제 배터리 충전을 꼽으면 몇 분 만에 충전이 되는지 알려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몇 분 만에 충전되는지도 알려주고요. 그리고 핸드폰이 뭐 얼마 몇 분 만에 충전되는지도 알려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좋은 제품이어서 샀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여기에 충전기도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라이트닝 가운데에 있는 게 라이트닝 케이블이고, 요거는 C2C 케이블이어서 뒤에다가 꼽으면은 작동되는 그런 아이폰 충전기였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중국에서 구매했는데 카시오나 뭐 지샥 같은 군대 시계를 많이 쓰지만 이 제품은 이제 중국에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노스엣지라는 회사의 시계고요. 요거는 이제 요렇게 걸음수도 체크해주는 스마트워치 같은데 스마트워치는 아닌 그냥 일반 시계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내가 얼마나 걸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톱워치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요게 스톱워치가 이제 보시면은 스톱워치가 이제 요렇게 하면은 이제 요게 타이머를 이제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10개까지인가 기록할 수 있는 시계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타이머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알람 기능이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기능이 있는 시계이고요. 요거는 이제 나침반 기능이 있는 시계입니다. 그리고 셋업을 하면은 그 키나 몸무게 같은 거 셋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런 시계이고, 요거는 탱크3라는 시계입니다. 대망의 마지막은 제가 새로 구매한 건데 다음에 반응이 좋으면 추가 복귀하기 전에 제가 한 번 더 올려볼게요. 이 시계는, 이거는 이제 루프라는 earplug인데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요거를 보신 적이 있으실, 인스타그램 보다가 광고를 보신 분들은 보신 적이 있으실 만한 제품입니다. 요거 한번 까볼게요. 요게 이제 맥라렌이라는 자동차 브랜드 아시나요 혹시? 그 맥라렌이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던 상품 중에 하나인데 맥라렌 에디션이어서 한 9만원 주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 구입한 상품이고요. 요거는 QR코드를 찍으면은 뭐 나온다고 하는데 요거는 잘 모르겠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찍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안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사이즈나 이런 거를 체크할 수 있고, 요거는 이제 earplug를 제거했을 때 그 ear tip 같은 거를 볼 수 있는, 그 꼽을 수 있는, 바꿔서 꼽을 수 있습니다. 일반 이어폰하고 또 비슷한 거고요. 이렇게 이제 유저 가이드도 들어있는 제품인데, 요게 이제 보면은 어떻게 바꾸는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그 스위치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게 있고, 이 earplug가 뭐냐면은 이 earplug가 이제 맥라렌이랑 콜라보를 한 제품이고요. 일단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은 맥라렌이랑 콜라보를 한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세 가지 데시벨로 조절해서 그 잠잘 때 쓸 수 있는 제품인데, 사실은 잠잘 때 쓰는 게 아니고 원래는 일할 때 시끄러우니까 쓰는 건데, 뒤에 아무튼 맥라렌이라고 적혀 있고요. 루프 earplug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자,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쪽에 루프 earplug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맥라렌의 그 상징되는 컬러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이제 열어보면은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요게 이제 제일 약한 상태, 중간, 제일 센 겁니다. 이게 이제 기능이 뭔지는 제가 1세대 소개할 수 있으면 소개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earplug는 그냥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에 또 선이 있고, 예, 맥라렌 루프라고 적혀 있고요. 각인이 되어 있고요. 스티커 아닙니다. 각인이 되어 있고, earplug를 한쪽만 빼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 1세대랑은 약간 다르게 생겼어요. 뜯어보면은 이렇게 earplug, ear tip이 빠집니다. 이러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샀고, 제가 실제로 군대에서 1세대 제품을 불침불 없는 날에 사용해 봤더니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이제 친구, 그 동기들이나 뭐 성인분, 동기들 생활관이구나. 저는 동기 생활관인데, 동기들이 잠자기 전에 잠이 안 온다고 떠들 때 쓰면은 아주 좋습니다. 완전히 차단되는 건 아니지만 좋기는 좋습니다. 원래 이거의 용도는 뭐 음악 하시는 분들이 뭐 헤드셋 꼈을 때 조금 시끄럽다 느끼시는 분들은 요거를 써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런 식으로 한답니다. 뭐 수면용은 아니고 그런 건데 이제 맥라렌 제품입니다. 이거 사용 후기는 나중에 제가 제대하면 알려드리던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고, 일단 제가 1세대 써본 경험은 정말 이게 좋았습니다. 좋았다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게, 일단 써보시면 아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게 이제 사람 말소리도 안 들리고, 예, 잘 때 코골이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그 소리도 차단이 돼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한 손에 들어오는, 쏙 들어오진 않는데 한 손에 들어오는, 아무튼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라서 좋은 것 같기도 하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내용 전달해 드렸고요. 다음에 1세대 리뷰를 할 때 자세하게 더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